오늘 정말 검정색 드레스, 너무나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오셨는데요. 강렬합니다. 네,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, 아름다운 외모에 아름다운 마음씨, 거기에 많은 음식까지. 네, 우리 <laughs> 신혜 씨, 예, 오른쪽, 그리고 정면 아래쪽, 정면 위쪽도 봐주시고요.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우리 청년 배우 이분의 변신은 끝이. 예고편에서 보니까 정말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시던데 침묵에서 우리 박신혜 씨의 새로운 모습 볼 수 있는 겁니까?
기존과는 조금 다른, 어쩌면 낯선, 낯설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
네.
낯선 박신혜 씨의 모습을 볼 수 있다. 이 작품이 우리 신혜 씨한테는 좀 새로운 도전이었을 것 같아요. 어땠나요?
어, 제가 처음 시나리오를 읽고 감정 변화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인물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근데 현장에서도 이제 희정이의 그런 디테일하게 변해가는, 이제 진실을 찾아가는 희정이의 모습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진솔하게 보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, 현장에서 이제 정지우 감독님께서 또, 어, 디테일한 부분들을 잘 잡아주시고 이끌어내 주셔서 촬영하면서 굉장히 좀 새로, 새롭기도 했었고 굉장히, 어, 굉장히 긴장의 나날들이었었는데, 그 긴장을 끝에서는 조금 처음엔 너무 긴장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했었는데 마지막엔 아, 이 긴장을 조금 더 즐겨볼 거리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작품 촬영하면서 좋은 에너지도 많이 얻었었고요. 그리고 오히려 저는 선배님께서 정말 이 현장 전체를 감싸 안고 계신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정말 너무 영광스러운 현장이었어요.
후배들을 원 없이 연기할 수 있게 만들어준.
네.
예.
저는 개인적으로 촬영을 하면서 감독님의 오케이 사인을 들을 때마다 크나큰 성취감을 얻었었던 것 같아요. 어, 진실을 파헤쳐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성취감을 한가득 얻으신 다음에 밀려오는, 어, 답이 없는 그 감정들을 느껴보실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 늦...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침묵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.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. 네.